성실학원 짱입니다. 다음 중 밑줄 친 부분의 쓰임이 나머지와 다른 것은 했네요. 선생님 잠깐 설명드리고 갈게요. 자, 부정사가 준동사 페이지 다시 나왔습니다. 자, 준동사 50%는 동사다 그랬는데 동명사하고 분사를 봐주십시오. 동명사는 명사 역할을 하고요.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동명사는 ing가 이렇게 있고요. 분사는 ing, ed 두 개의 꼴이 있죠. 즉 쌍둥이가 있어요. 근데 하나는 명사 역할을 하고 하나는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자, 좋습니다. 명사 역할 주목 보니까 동명사는 뭐다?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거고요. 분사는 자, 형용사로서 명사 수식이나 보어가 됩니다. 명사 수식 보어. 분사는 형용사인데 형용사는 명사 수식이나 보어죠. 자, 이렇게 해놓고 지금 문제를 바로 풀려고 보니 너무 막막합니다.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조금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동명사, 동명사, 그 다음에 현재 분사. 동명사는 동사의 ing 꼴이고요. 현재 분사도 동사의 ing 꼴입니다. 이렇게 둘 다 꼴은 같습니다. 동명사는 그런데 무슨 역할을 하죠? 명사 역할. 분사는 그렇습니다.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잠깐만, 이게 다였나요? 이게 다였어요? 아니에요. 가만히 생각해 봅시다. 둘 다 기본적으로 무엇을 갖고 있어요? 동사를 갖고 있으니까 둘 다 동사적인 성질이 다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네요. 이해되시죠? 준동사는 동사가 변해서 된 것들이고 동명사는 그 중에 명사, 현재 분사는 그 중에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동명사는 명사와 동사 중에 명사의 성질이 더 강하고요. 현재 분사는 형용사와 동사 중에 동사의 성질이 더 강해요. 그러니까 명사 역할 주목보에서 얘는 목적어처럼 용도나 목적을 나타내는 데 많이 쓰이고요. 얘는 동사적 성질이 더 강하니까 얘는 명사적, 얘는 동사적 성질이 더 강하니까 동사는 동작이나 상태를 주로 나타내죠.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데 더욱 역할을 많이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세요. 그러면 동명사는 용도나 목적을 나타내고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건 현재 분사다. 이렇게 정리됐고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동명사는 명사 역할, 명사 역할 주목보가 될 테고 현재 분사는 무슨 역할? 형용사 역할 하면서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낸다. 좋습니다. 그러면 1번부터 예문을 한번 보죠. For me, 나에게 있어. Getting up early isn't easy. Getting up early, 일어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됐죠. 이게 명사잖아. 왜? 주어니까 명사 역할 주목보 써볼까? 명사 역할 주목보. 주어니까 무슨 역할? 명사 역할이죠. 그럼 명사 역할이니까 이거 무슨 명사야? 그렇지, 동명사네.
우리 학생들 선생님 문제 푸는 거 보시면 자연 이해되실 거예요. 자, 2번 보죠. I like reading books a lot 그랬습니다. 나는 좋아합니다. 읽기 읽는 것을. 자, 읽다의 read는 무엇 무엇을 읽다의 뜻이니까, 즉 보세요. 의미상의 목적어로 지금 무엇을 가진 거예요? 의미상의 목적어로 books를 가진 거예요. 즉 동사의 성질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의미상의 목적어를 가진 겁니다. 다시 하면 나는 매우 책들 읽는 것을 좋아합니다. 즉 나는 독서를 매우 좋아합니다. 이런 뜻이죠. 이랬거나 저랬거나 지금 reading이 지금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명사 역할 주목보에서 목적어니까 뭐다? 명사예요. 그럼 이거 뭐야? 그렇지. 동명사라는 거 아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됐죠. 좋습니다. Jogging is really good for health. Jog는 뛰다, 운동하다, 아침에 조깅하다 그 뜻인데 jogging 다음에 뭐가 왔어요? is가 왔죠. 그럼 얘가 뭐야? 주어. 그치? 주어, 동사, good은 형용사니까 명사, 수식 혹은 보어가 되는데 jogging equal good이니까 이때 보어예요. C라고 쓴 것처럼, 아, C인데 O로 쓴 것처럼 보여서 지우고 다시 쓸게. Really는 형부동은 부사가 수식해서 부사죠. Jogging은 정말로 좋습니다. For health. 건강에 좋습니다. 그러니까 부사구 이렇게 됐죠. 중요한 건 이때 jogging이 뭘로 쓰였어요? 이렇게 주어로 쓰였죠. 그럼 명사 역할 주목보에서 주어는 뭐다? 명사니까 명사 역할하는 동명사다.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보죠. I am looking forward to seeing you 그랬어요. Look forward to는 무엇 무엇 하기를 학수고대하다 이런 뜻입니다. Look forward to는 이렇게 그냥 숙어로 외우세요. 이 to가 전치사예요. 그 다음에 I'm looking이 된 것은 be 플러스 ing죠. 그러니까 봐봐. 이때 looking은 뭐냐면 이때 looking은 현재 분사예요. 동사 플러스 ing로서 보어 됐지? 주어, 동사, 보어지? 그지? 보어니까 동작이나 상태죠. 나는 기대하고 있습니다는 동작이나 상태잖아. 얘는 지금 뭐다? 현재 분사다. 그런데 이때 to는 뭐다? 전치사예요. 전치사 다음에 뭐 해야 되지? 명사. 그런데 seeing은 뭐야? 명사가 없으니까 see가 변해서 뭐가 된 거야? 동명사가 된 거야. 이때 seeing은 뭐다? 그렇지. 전치사의 목적어인 동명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5번 보세요. They were talking about some issues. Talk는 자동사기 때문에 talk about 그러면 무엇 무엇에 대하여 이야기하다. 이렇게 전명구 된 거죠. They were talking 주어 동사 보어인데 이때 talking이 뭐야?
그들이 지금 대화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equal 된 거지. 이렇게 equal 된 거지. 즉 be 플러스 ing 진행형이라고 배웠는데 그들이 대화하고 있는 거잖아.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뭐다? 이거는 그렇지. 현재 분사다. 얘 보어예요. 이렇게 보어. 얘 뭐다? 현재 분사다. 이 이슈가 현재 분사라는 게 아니라 요 talking이 현재 분사라는 거 이해되시죠? 따라서 이 문제는 5번만 현재 분사고 나머지는 동명사로서 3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